벌처스의 사원 김가면입니다. 홍시영 씨가 도주를 계속하고 있는 모양이군요. 조사를 해본 결과 그녀가 한 말은 모두 사실로 밝혀졌습니다. 15년 전 어느 시골 마을에 출현한 차원종들을 대상으로 유독성 가스의 살포 실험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 여자아이가 가스에 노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죠. 하지만 전임 사장님은 이 모든 것을 은폐시키셨습니다. 여자아이의 부모는 전임 사장님이 준 막대한 보상금 때문에 이 일에 대해 입을 다물기로 했다고 하네요. 그 여자아이가 바로 홍시영 씨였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알아차리기 훨씬 전부터 벌처스의 광기는 시작되고 있었던 것 같군요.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을 제공한 건 처음부터 벌처스였던 겁니다. 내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까요?